그리고 나는 공부하는 체질이 아니야. 그럴 경우에는 전문직 자격증만 준비를 하시고 직장 생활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아시겠죠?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정리해 왔습니다. 취업 정보와 취업 스킬, 취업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취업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직장 다니면서 전문직 자격증 준비 중인데 그만두고 집중하는 게 나을까요? 라고 우리 취업의 신 오픈 채팅방에서 질문을 이렇게 하셨어요. 자, 직장 생활하면서 여러분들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회계사, 뭐 노무사 이런 자격증들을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많습니다. 관심이 많으세요. 요즘에는 이제 one job 말고 two job, 멀티플레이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추구하시니까요. 그런데 이 전문 자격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일반 자격증보다는 전문성이 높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유형 중에서 여러분들이 해당되는, 해당되는 유형에 속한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. 먼저 첫 번째 유형, 나는 자기관리 능력이 뛰어나고 절제심이 뛰어나고 그리고 주변의 친구들이 만나자고 하더라도 어, 거절 잘 할 수 있고 또 친구들이 별로 없다. 또 그리고 여자친구, 남자친구가 없다. 그리고 나는 공부하는 체질이다. 이럴 경우에는 직장생활과 어, 전문 자격증 준비를 동시에 하셔도 됩니다. 왜냐면은 내부적으로 나는 공부하는 체질이고 충분히 이 전문직 자격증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는 절제력과 강약 조절, 컨트롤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고 또 외부적인 환경 안에서 인맥 네트워크가 넓지가 않고 폭이 좁고 깊다. 이런 경우에도 충분히 소수 정예인 친구들은 음, 어떠한 사정이든지 간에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괜찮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직장생활과 전문 자격증 준비를 같이 하세요. 두 번째 경우, 나는 노는 게 좋아. 친구들도 많아. 거절을 잘 못해. 친구들이 부탁하면은 여자친구, 남자친구가 있어. 그리고 뭐 이성 친구 아니더라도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어디 놀러 가자고 하면은 잘 따라다니는 편이야. 그리고 나는 공부하는 체질이 아니야. 그럴 경우에는 전문직 자격증만 준비를 하시고 직장 생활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아시겠죠? 직장생활 준비하지 말고 자격증 준비만 해야 됩니다. 명확하게 결론 나오죠. 이거에 따라서 어, 미리 이제 그 성패 여부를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전문직 자격증을 도전했을 때 내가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어, 미리 판가름할 수가 있고, 근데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전제 조건.
그게 뭐냐? 내가 지금 경제적으로 우리 식구들이나 아니면 결혼을 한 상태여서, 그러니까 가족들 속에서 경제, 경제적인 가장 역할을 하던가 아니면은 내가 지금 결혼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경제적인 능력치가 있어야 된다. 그럴 경우에는 직장 생활에 그냥 집중하시고 좀 차후에 이제 경제적인 사정이 나아졌을 때 그때 직장 생활과 전문 자격증 plan A, B가 아니라 C, D 이런 쪽으로 준비를 해놓으시고 본인이 정말로 일하고 싶고 정말로 그 자격증 취득하고 싶다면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와우!